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훌륭한 명언들을 찾아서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법입니다. 시작합니다. 법은 도덕의 최소한이다. 엘리네크. 자유는 법률의 보호를 받아 처음으로 성립한다. 이 세상에 법 외의 자유가 있을 수 없다. 아우렐리우스 아우구스티누스. 법률은 인간을 지배하고 이성은 법률을 지배한다. 티 풀러. 바른 법으로 나라를 다스려라. 치우치거나 억울하게 하지 말라. 불경. 법을 잘 지키고 행하는 사람은 반드시 강하고 굳세며 또한 굳고 바르다. 한비자. 여론이 항상 법률을 앞선다. 고리키. 세상을 다스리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이지 법률에 의해서 되는 것은 아니다. 순자. 법을 두려워하면 언제나 즐겁고 공적인 일을 속이면 날마다 근심하게 된다. 명심보감. 법의 그물은 하찮은 범죄자들만을 잡도록 짜여졌다. 칼릴 지브란. 부패한 사회는 많은 법률이 있다. 사무엘 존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